고요한 아침 햇살이 창을 넘어 정노인의 작은 부엌으로 스며든다. 오래된 원목 탁자 위 하얀 도자기 그릇 옆에 놓인 짧은 쪽지 한 장이 빛을 받아 더욱 선명하게 그 존재감을 드러낸다. 거기에는 아내의 정갈한 필체로 여보, 내일도 따뜻하게 드세요 라는 문구가 적혀 있었다. 짧은 몇 글자였지만 정노인에게는 그 어떤 장황한 문장보다도 길고 무거운 의미를 지닌 글이었다. 아내가 세상을 떠난 지 벌써 1년. 그녀의 따뜻한 온기와 손길은 사라졌지만 그 마지막 흔적은 여전히 집안 곳곳에, 특히 이 작은 쪽지 속에 고스란히 머물러 있었다. 쪽지는 마치 아내가 여전히 살아 숨쉬는 듯한, 혹은 이 공간에 함께 존재하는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다. 정노인은 주름지고 거칠어진 손으로 쪽지를 조심스럽게 그리고 애틋하게 어루만진다. 하루의 시작과 끝, 매번 이 쪽지를 바라보며 그는 알 수 없는 슬픔과 깊은 그리움을 곱씹었다. 내일도 따뜻하게 드세요 라는 문장의 진짜 의미는 무엇이었을까? 매일 따뜻한 밥상을 정성껏 차려주던 아내가 떠난 후 따뜻한 식사는 그저 막연한 그리움의 대상이자 닿을 수 없는 꿈처럼 느껴질 뿐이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쪽지는 여전히 그 자리에서 변함없이 그를 응시하며 어떤 메시지를 전하려는 듯했다. 사랑하는 사람을 잃은 슬픔은 시간의 흐름 속에서도 쉬이 옅어지지 않는 법입니다. 특히 그 빈자리가 삶의 모든 순간에 사소한 일상 속에까지 깊숙이 스며들어 있을 때 남겨진 이는 망각이라는 안도감마저 쉽게 허락하지 않죠. 정노인에게 아내는 그런 존재였습니다. 그의 삶의 모든 결에서 아내의 부재와 동시에 그녀의 존재감을 느낄 수 있었고, 그 중에서도 식탁 위의 작은 쪽지는 가장 아프면서도 가장 따뜻한 기억의 매개체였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종이 조각이 아닌 아내의 마지막 사랑이 담긴 작은 유언처럼 느껴졌습니다. 시간이 흐르면서 정노인은 쪽지의 의미를 더욱 깊이 파고들기 시작했다. 단순한 메모라고 치부하기에는 쪽지가 품고 있는 감정이 너무나도 무겁고 복합적으로 느껴졌다. 아내의 모든 것을 사랑했던 만큼 그녀의 마지막 메시지 하나하나까지 의미를 부여하고 싶었다. 어느 날 냉장고 문을 열었을 때였다. 칸칸이 정돈된 반찬통들이 그의 눈길을 사로잡았다.
투명한 용기 안에는 정갈하게 담긴 김치와 장아찌, 갖가지 나물들이 얌전히 들어 있었다. 모두 아내가 생전에 늘 해주던 그가 가장 좋아했던 음식들이었다. 그의 시선은 한참 동안 그 반찬 통들 위에 머물렀다. 마치 아내가 방금이라도 요리를 끝내고 냉장고에 넣어둔 것 같은 착각에 빠졌다. 그는 천천히 손을 뻗어 그중 하나를 꺼내 들었다. 냉장고 속에 가득 채워져 있던 반찬들은 단순한 먹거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아내가 남겨둔 마지막 보살핌이자 홀로 남겨질 남편에 대한 애틋하고도 섬세한 걱정의 표현이었죠. 남편이 끼니를 거를까, 서툰 솜씨로 아무거나 데워 먹을까 하는 아내의 깊은 마음이 그 작은 통들 하나하나에 정성스럽게 담긴 음식들 속에 고스란히 배어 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곁에 없을 미래까지 내다보며 남편의 삶이 허술해지지 않도록 미리 준비해 둔 것이었습니다. 반찬 통 위에는 작은 포스트잇이 꼼꼼하게 붙어 있었다. 아내의 동글동글한 손글씨로 무생채는 밥 비벼 먹으면 맛있어요. 참기름 넉넉히 넣고요. 시금치나물은 전자레인지에 30초만 데우세요. 오래 데우면 맛없어요. 간장게장은 마지막 날 드세요. 제일 맛있을 때 드셔야죠. 같은 조리법과 살뜰한 당부들이 적혀 있었다. 정노인은 콧등이 시큰해지며 눈시울이 붉어짐을 느꼈다. 아내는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밥상을 여전히 걱정하고 있었고 그가 외롭지 않게 식사할 수 있도록 마지막까지 세심하게 배려해 주었던 것이다. 정노인은 매일 아내가 남긴 반찬으로 식사를 했다. 처음에는 낯설고 서툴렀던 전자레인지 사용법도 이제는 제법 익숙해졌다. 따뜻하게 데워진 반찬을 밥과 함께 먹을 때마다 그는 쪽지에 적힌 내일도 따뜻하게 드세요라는 문장이 조금씩 다르게 더욱 깊은 의미로 다가왔다. 그것은 단순히 음식의 온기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다. 아내의 사랑이 담긴 따뜻한 온기였다. 쪽지는 단지 그날의 한 끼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어제와 오늘을 넘어 내일, 그리고 그 이후의 시간까지도 남편의 삶이 따뜻하기를 바라는 아내의 간절하고도 깊은 염원이었습니다. 그녀는 남편의 일상이 외로움과 허기로 얼룩지지 않도록 마지막까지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사랑을 다해 흔적을 쌓아두었던 것입니다. 그 흔적들은 마치 길을 잃은 남편을 위한 작은 이정표처럼 그의 매일을 따뜻하게 밝혀주고 있었습니다.
정노인의 일상은 아내가 남긴 흔적을 찾아가는 여정이 되었다. 아침이면 늘 가던 동네 공원에서 관리소 직원 민정 씨를 만났다. 민정 씨는 정노인을 볼 때마다 의미심장하면서도 따뜻한 미소를 지었다. 어르신, 요즘도 아침 운동 꼬박꼬박 나오세요? 사모님 살아계실 때도 늘 함께 나오셔서 보기 좋았는데 이제 혼자 나오시는 발걸음이 많이 가벼워지신 것 같아요. 씁쓸하게 웃으며 이제 혼자 다녀야지. 가끔은 다 부질없는 집 같기도 하고 의미 없는 시간 같기도 하네. 아닙니다, 어르신. 절대 부질없는 게 아니에요. 사모님께서 저한테 그러셨어요. 어르신이 아침 운동 거르시면 큰일 난다고 제가 아침에 출근하면서 어르신 나오시는지 꼭 확인하고 혹시라도 안 나오시면 살짝 귀띔이라도 해달라고요. 그러면서 우리 영감 아침 운동 안 하면 하루 종일 찌뿌둥해야 한다고 하시면서 웃으셨어요. 정노인은 민정 씨의 말에 깜짝 놀랐다. 아내는 자신의 건강을 그렇게 염려하여 관리소 직원에게까지 세심하게 당부해 두었던 것이다. 그는 아내의 섬세하고도 깊은 배려에 또 한 번 가슴이 먹먹해짐을 느꼈다. 자신이 건강해야 아내가 덜 걱정할 것이라고 그녀는 그렇게 마지막까지 남편을 보살피려 했던 것이다. 아내의 사랑은 단순히 집안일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남편의 건강, 그의 일상 속 소소한 행복, 그리고 그가 느끼는 작은 불편함까지도 세심하게 신경 쓰는 넓고 깊은 마음이었죠. 그녀는 자신이 사라진 후에도 남편의 삶이 흔들림 없이 평온하기를 바라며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도움을 청하는 지혜와 배려를 발휘했습니다. 그 모든 것이 오롯이 남편을 위한 것이었습니다. 공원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길, 아파트 단지 어귀에서 동네 주민 선희 씨가 그에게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다가왔다. 어르신, 안녕하세요. 요즘은 아침에 제가 빵을 구울 때마다 어르신 댁에 따끈한 빵을 가져다 놓으라던 사모님 말씀이 자꾸 생각나요. 저도 이제 출근해야 하는데 빵 냄새 맡으니까 어르신 생각이 나서요. 빵이라니? 선희 씨가 우리 집 빵을 챙긴다고? 내가 모르는 말인가? 아유, 사모님께서 생전에 저한테 그러셨거든요.
어르신 아침 식사 꼭 빵으로 하시는데 집에서 구운 빵을 좋아한다고 혹시라도 제가 빵 굽게 되면 종종 갖다 드리라고요. 우리 영감님이 워낙 편식도 심하고 아침에 차려주는 밥도 잘 안 먹어서 걱정이야. 하시면서 선희 씨가 주면 잘 드실 거야. 라고 하셨어요. 그러니 어르신은 부담 갖지 말고 편하게 드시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아침마다 빵을 구워서 어르신 댁 앞에 살짝 걸어 놓을 테니 꼭 아침 식사 챙겨 드세요. 선희 씨의 말에 정노인은 또 한 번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아내는 그가 좋아하는 빵까지 미리 챙겨달라고 그것도 매일 아침마다 이렇게 세심하게 부탁해 두었던 것이다. 그는 아내의 사랑이 이렇게나 넓고 깊었음을 새삼 깨달았다. 자신이 미처 헤아리지 못했던 아내의 마음이 이렇게 곳곳에서 자신을 보살피고 있었다는 사실에 그는 할 말을 잃었다. 아내는 떠났지만 그녀의 사랑은 여전히 그의 삶을 따뜻하게 감싸고 있었다. 남편을 향한 아내의 사랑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물리적으로 함께 할 수 없는 미래까지 내다보며 남편의 작은 기호와 습관마저 보듬어 주려 했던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홀로 남을 남편이 외로움에 무너지지 않기를 바라는 아내의 간절하고도 눈물겨운 소망이었습니다. 그녀의 사랑은 마치 숨겨진 보물찾기처럼 정노인의 삶 곳곳에 배치되어 그를 끊임없이 위로하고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정노인은 이제 쪽지의 의미를 조금씩 그리고 분명하게 알 것 같았다. 내일도 따뜻하게 드세요는 단순히 밥을 따뜻하게 먹으라는 말이 아니었다. 그것은 아내가 남겨둔 사랑 속에서 삶의 온기를 잃지 말고 매일을 살아가라는 깊은 메시지였다. 그녀의 사랑은 냉동 반찬이 되었고 이웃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되었으며 그의 건강을 염려하는 주변의 시선이 되어 그를 감싸고 있었다. 그는 비로소 아내의 사랑이 얼마나 거대하고 헌신적이었는지 깨달았다. 슬픔은 이별의 단면만을 보여주지만 진정한 사랑은 이별 이후에도 그 형태를 바꾸어 계속됩니다. 아내는 죽음이라는 물리적 한계를 뛰어넘어 남편의 삶에 마치 따뜻한 그림자처럼 스며들어 그를 보듬고 있었습니다. 정노인은 자신이 알지 못했던 아내의 마음, 그리고 남겨진 사람을 위한 사랑이 얼마나 크고 깊은 것이었는지를 뒤늦게 깨닫게 된 것입니다.
이 깨달음은 그에게 새로운 삶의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정노인은 아내의 옷장 정리를 하다가 낡고 오래된 가죽 일기장을 발견했다. 옷장 깊숙이 숨겨져 있던 그 일기장은 마치 아내의 비밀스러운 내면을 담고 있는 듯했다. 먼지가 살짝 앉은 일기장을 조심스레 펼쳐보니 아내의 단정하고도 익숙한 글씨가 빼곡히 채워져 있었다. 그는 일기장 속 아내의 솔직한 고백과 진심에 숨죽여 읽어내려갔다. 그녀의 지난 삶, 그와의 아름다운 추억들, 그리고 병마와 싸우던 고통스럽고 외로운 나날들이 고스란히 생생하게 담겨 있었다. 그는 아내가 홀로 감내해야 했던 고통의 시간을 함께 슬퍼했다. 일기장의 마지막 페이지, 마지막 문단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여보, 당신이 이 일기장을 발견할 때쯤이면 저는 아마 당신 곁에 없겠죠. 하지만 부디 너무 슬퍼하지 말아요. 당신이 혼자여도 외롭지 않게 제가 조금이라도 곁에 남아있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제가 떠나도 당신의 삶이 따뜻하고 행복하기를, 그리고 당신의 내일이 언제나 온기로 가득하기를. 그래서 제가 남긴 이 작은 흔적들이 당신에게 짐이 아닌 따뜻한 위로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또 바랍니다. 당신을 너무나도 사랑합니다, 여보. 정노인의 눈에서 뜨거운 눈물이 하염없이 흘러내렸다. 아내의 마지막 진심이 담긴 그 문장들은 그의 심장을 깊이 울렸다. 쪽지의 의미가 아내가 그동안 보여주었던 모든 행동들이 퍼즐 조각처럼 하나씩 맞춰지는 순간이었다. 식탁의 쪽지는 단순한 메모가 아니었다. 그것은 홀로 남을 남편이 절망에 무너지지 않도록 마지막까지 아내가 쌓아두었던 사랑의 형태였던 것이다. 아내는 자신을 잃은 슬픔 속에서 남편이 길을 잃지 않도록 자신만의 방식으로 그를 위로하고 길을 안내하고 있었다. 아내의 일기장은 그녀가 남편에게 전하고 싶었던 마지막 진심이자 세상에 남긴 가장 아름다운 유언이었습니다. 죽음을 예감하면서도 오직 남편을 위한 사랑을 준비했던 그녀의 마음은 어떤 절망적인 상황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게 하는 강력한 힘이 되었습니다.
정노인은 아내의 사랑이 얼마나 위대했는지, 그리고 그 사랑이 자신을 어떻게 지탱해 주었는지를 비로소 온전히 깨달았습니다. 이 깨달음은 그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을 만큼 강력했습니다. 정노인은 아내의 사랑을 마음 깊이 받아들이기로 했다. 더 이상 슬픔에 잠겨 있기만 할 수는 없었다. 그는 아내의 바람대로 그의 내일을 따뜻하게 만들기로 결심했다. 그리고 그 따뜻함을 자신만이 아닌 다른 이들과도 아낌없이 나누기 시작했다. 아내가 자신에게 보여주었던 사랑을 이제는 자신이 다른 사람들에게 베풀 차례라고 생각했다. 어느 날 아침 정노인은 직접 만든 따뜻하고 영양 가득한 죽을 이웃 선희 씨에게 가져다 주었다. 선희 씨는 늘 이른 아침부터 빵을 구워 정노인의 집 앞에 걸어두는 따뜻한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다. 선희 씨, 이른 아침부터 맛있는 빵 구우시느라 고생이 많으세요. 매일 빵 챙겨줘서 고마워서 그래요. 이거 제가 직접 끓인 죽인데 아침 식사 거르지 마시고 꼭 드세요. 따뜻할 때 드셔야 속도 편하고 하루가 든든할 거예요. 어르신, 이게 웬일이세요? 제가 드려야 할 판인데. 이렇게까지 신경 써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괜찮아요, 괜찮아. 우리 아내가 살아생전에 늘 말했거든요. 좋은 건 함께 나누는 거라고. 그리고 저도 이젠 따뜻한 내일을 만들고 싶어서 그래요. 혼자만 따뜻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다 같이 따뜻해야죠. 선희 씨는 따뜻한 죽이 담긴 그릇을 들고 환하게 웃었다. 정노인의 마음속에 굳게 닫혀있던 문이 하나씩 열리는 순간이었다. 그는 이제 아내가 남겨둔 사랑을 자신만의 것으로 간직하지 않았다. 그 사랑은 그의 따뜻한 손을 통해 이웃에게 전달되었고 마치 작은 불씨처럼 따뜻한 온기가 되어 주변으로 조용히 그러나 강렬하게 퍼져나갔다. 그의 주변은 아내의 사랑으로 인해 점점 더 밝고 따뜻해지고 있었다. 정노인은 아내의 사랑을 통해 삶의 새로운 의미를 찾았습니다. 슬픔과 상실이라는 거대한 벽을 넘어 사랑을 주고받는 삶의 순환을 비로소 깨달은 것입니다. 그에게 식탁 위의 쪽지는 더 이상 과거의 그리움이나 아픔의 상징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현재의 감사와 미래의 희망을 상징하는 영원한 사랑의 메시지가 되었습니다. 그는 이제 아내의 사랑을 완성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정노인은 아내가 남겨둔 냉동 반찬을 이제 이웃들에게 나누어 주기도 하고 공원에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와 함께 작은 간식을 건네기도 했다. 그의 얼굴에는 이제 슬픔 대신 잔잔하고 평온한 미소가 항상 번졌다. 아내가 그에게 남긴 사랑은 이제 정노인이라는 매개체를 통해 세상 곳곳으로 퍼져나가는 따뜻한 온기가 되었다. 그는 아내의 사랑이 여전히 살아 숨쉬고 있음을 자신의 삶을 통해 증명하고 있었다. 아내가 마지막까지 쌓아두었던 사랑은 결코 헛되거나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 사랑은 정노인을 무너지지 않게 든든히 지탱해 주었고, 이제는 그가 또 다른 사랑을 베풀 수 있는 무한한 힘의 원천이 되었습니다. 정노인의 삶은 아내의 마지막 소원처럼 언제나 따뜻한 온기로 가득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온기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작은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세상에 영원히 존재할 것입니다. 식탁 위에 짧은 쪽지 하나가 이토록 거대하고 위대한 사랑의 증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정노인은 자신의 삶으로 직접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한 노인의 슬픔이 아닌 진정한 사랑의 가치와 힘을 보여주는 가장 아름다운 증언이었습니다. 내일도 따뜻하게 드세요. 이 단순한 문장이 품고 있는 무한한 사랑의 깊이를 우리는 정노인의 삶 속에서 발견합니다. 아내가 남긴 사랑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 영원한 생명력을 가진 것이었습니다. 정노인은 이제 홀로 남은 것이 아니라 아내의 사랑과 함께, 그리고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내가 남긴 사랑 속에서 가장 아름답고 의미 있는 자신만의 내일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그의 삶은 따뜻함 그 자체였고, 그 따뜻함은 끊임없이 주변으로 흘러나가 세상을 밝히는 등대가 되었다. 정노인은 매일 아침 식탁 위에 놓인 쪽지를 바라본다. 이제 그 쪽지는 더 이상 슬픔이나 그리움 혹은 아픔의 상징이 아니다. 그것은 아내가 남겨준 따뜻한 사랑, 그리고 그 사랑을 통해 자신이 이룰 수 있는 행복한 내일을 의미한다. 정노인의 얼굴에는 편안하고 따뜻한 미소가 감돈다. 그의 삶은 아내의 마지막 소원처럼 언제나 따뜻한 온기로 가득할 것이다.
그리고 그 온기는 수많은 사람들에게 작은 위로와 희망을 전하며 세상에 영원히 존재할 것입니다. 식탁 위에 짧은 쪽지 하나가 이토록 거대한 사랑의 증거가 될 수 있다는 것을 정노인은 삶으로 증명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한 한 노인의 슬픔이 아닌 진정한 사랑의 가치와 힘을 보여주는 아름다운 증언이었습니다. 내일도 따뜻하게 드세요. 이 단순한 문장이 품고 있는 무한한 사랑의 깊이를 우리는 정노인의 삶 속에서 발견합니다. 아내가 남긴 사랑은 죽음으로 끝나지 않는 영원한 생명력을 가진 것이었습니다. 정노인은 이제 홀로 남은 것이 아니라 아내의 사랑과 함께 그리고 그 사랑을 나눌 수 있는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그는 아내가 남긴 사랑 속에서 가장 아름답고 의미 있는 자신만의 내일을 만들어가고 있었다. 그의 삶은 따뜻함 그 자체였고 그 따뜻함은 끊임없이 주변으로 흘러나가 세상을 밝히는 등대가 되었다. 정노인의 삶은 마치 아내가 심어놓은 한 그루의 나무와 같았다. 아내는 사랑의 씨앗을 뿌리고 정성껏 보살펴 그가 굳건히 설 수 있도록 했다. 이제 정노인은 그 나무의 열매를 맺어 주변에 나누는 삶을 살고 있었다. 그의 내일은 아내의 사랑으로 인해 더욱 따뜻하고 풍요로워질 것이며 그 따뜻함은 결코 사그라지지 않을 것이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